2016년 새누리당 당진시 당원협의회의 신년교례회가 진행됐습니다. 최고품질 탑과채 종합평가회에서 국무총리상을 받은 당진 해나루 딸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당진시가 2016년 신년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2016년 시무식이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뉴스 조하진입니다. 2016년 새누리당 당진시 당원협의회의 신년교례회가 가원 웨딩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신년교례회에서는 2015년 국회 의정활동 영상시청을 시작으로 홍천표 자문회의 회장과 전 도의원 이홍근 상임고문의 덕담이 진행됐습니다. 이어 이재광 의장을 비롯한 각 도의원과 부의장, 운영위원장 등의 선출직 의원들의 새해 인사말과 20대 국회의원 예비 후보자들의 신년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끝으로 김동완 국회의원의 신년사와 함께 각 의원과 단장, 고문 등 관계자들의 시루떡 절단식을 실시하며 당원협의회 신년교례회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실시한 최고품질 탑과채 종합평가회에서 당진 딸기연구회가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면서 해나루 딸기가 당진의 특산물로 소비자들의 인기를 끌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고품질 탑과채 프로젝트 우수단지 심사에는 지난해 탑과채 단지로 선정된 전국 20개 단지의 과채 품질, 출하관리, 기술 수준, 단지 운영 현황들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심사에서는 특히 맛, 크기, 안정성 등 소비자가 원하는 최고 품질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우수단지를 선정했습니다. 당진 딸기 연구회는 관내 14개 딸기 재배 농가가 모여 활동하고 있는 생산자 단체로 농업대학의 딸기 학과를 개설하고 함께 공부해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연구회 단위로 우량묘를 확보해 품질 좋은 딸기 생산에 노력해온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최고품질 과채 생산단지의 해나루 딸기는 당도가 12브릭스 이상이며 중량은 23에서 30g이고 착색은 90% 이상으로 품질이 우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저희 당진 해나루 딸기가 사실 저희 당진 지역에 재배 면적은 적지만 그동안 그 선배님들이 꾸준히 많은 노력과 또 연구를 하고 또 기술센터에서 기술 지원이라든가 또 계속적인 그 지속적인 견학이라든가 이를 통해서 많은 지식을 쌓았습니다. 2015년도 작년도에는 탑과채 그 시범 사업을 통해서 전국에서 딸기로서는 최고하는 그 국무총리상까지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딸기 연구회나 해나루 딸기 법인에서는 우리 당진 시민이나 또 소비자들이 진짜 마음 놓고 즐겨 잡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명품 딸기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당진 시민 여러분이나 또 우리 딸기를 사랑하시는 소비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당진 딸기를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당진 딸기를 많이 잡수시고 예뻐지시고 건강하시고 더 이 딸기 이 연구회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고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작년에 딸기 생산성이 약 30% 줄어들면서 농가 수입이 감소해 딸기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당진의 특산물인 해나루 딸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당진시청 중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올해 역점을 두고 추진할 6대 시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김홍장 당진시장은 2015년도 가시적인 성과와 추진 기반을 토대로 2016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 새롭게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2016년도 역점을 두고 추진해야 할 과제 중 하나인 신성장 동력과 서민경제, 사람 중심의 정주 여건 등 살기 좋은 당진을 위해 추진해야 하는 정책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방안을 설명하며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10% 정도 남짓하다. 그래서 너무 부족하지 않느냐. 예산
이어 언론인들의 질의응답 또한 이어졌습니다.
성을 잘 살려나갈 수 있는 방안들을 지금 도시재생
제일방송의 박영란 기자입니다.
네.
당진시의 여러 현안 등이 있지만은 그래도 가장 밀접하게 시민과 갈등이 빚어진 것 중 하나가 도시개발 사업 중 하나인 시청 이주와 관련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시점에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은 시점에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해 나갈 계획이신지 시장님의 생각과 방향이 조금 궁금합니다.
우리 수청지구 또 수청 1지구, 수청 2지구, 그다음에 송악, 우리 현재 지금 도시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도시개발 사업이 저는 우리 시가 가지고 있는 그 도시 계획, 기본 계획을 토대로 해서 주인인 시민들의 의사가 존중돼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이제 시민들의 전체적인 의사는 지금 이제 쟁점이 되고 있는 수용 방식과 환지 방식인데요. 시민들의 의사는 수용 방식으로 가야 된다라고 지금 이제 요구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 토지주들은 일부는 수용 방식, 또 일부는 환지 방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데, 제가 지난 연말에 우리 토지주들이 간담회를 통해서 설명회를 하는 자리에 우리 제가 관련 부서에서의 보고는 수용 방식이 요구가 60% 이상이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받았고요. 그에 따라서 2011년도부터 이렇게 진행이 돼서 답보 상태에 있다가 충남개발공사하고 업무협약을 맺고 나니 이제 환지 방식을 요구하는 주민들이 나타나서 이제 강력하게 환지 방식을 요구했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 실무에서 60% 이상이 수용 방식을 하고 있다고 생각되어져서 그렇게 진행되는 줄 알고 있는데 주민들은 지금 68.33%가 환지 방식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차례 대화를 갖고 다가오는 1월 24일 일요일인데요. 그날 주민설명회와 함께 다시 한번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충남개발공사나 우리 행정에서 생각하고 있는 60% 이상의 수용 방식의 의견이 있다면 그 의견을 저한테 이 자료를 제시하고 또 주민들이 지금 환지 방식을 요구하는 주민 대표한테 여러분들이 68%의 환지 방식 요구했다면 그에 대한 그 자료를 주시오라고 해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날 50% 이상의 토지주들이 참여해서 좀 그 의견을 확실하게 물어볼 것입니다. 물어본 후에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토지주들이 주인입니다. 토지주들의 의사가 존중돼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방법은 우리 전반적으로 방법은 환지 방식에 대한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운영의 묘를 살려야 된다고 제가 그 자리에서 분명히 환지 방식으로 간다 하더라도 당진시가 도시계획을 만드는 데 있어서 기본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이 가이드라인에 못하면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라는 분명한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환지 방식으로 하든 그 수용 방식으로 가든 간에 우리 시는 우리 당진시가 30만 50만 도시로 가는 데에 기본 도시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 기본 계획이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도시를 발전시켜 나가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단 이 수청 2지구 도시개발 개발 방식에 있어서는 토지주들의 의사가 존중돼야 된다. 이것이 우리 민주주의와 주권주의에 맞는다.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주인의 의사가 존중되지 않는 것은 민주주의와 주권주의에 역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떤 방법으로 개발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은 시민과 공감대를 함께 일어나면서 만들어가야 되는 그 과제를 우리는 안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번 도시계획 문제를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당진시가 시청 대강당에서 2016년 시정 운영 방향을 밝히고 시무식을 시작으로 2016년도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날 김홍장 당진시장은 2016년에 저성장 기조, 철강, 조선, 반도체 등 주력 산업의 둔화 영향으로 경제 여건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나 미래의 성장 동력을 직시하면서 지속 가능한 내실 있는 발전, 시민이 공감하는 정주 여건을 최우선으로 행정을 펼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당진형 주민자치를 지속적으로 실시해 나갈 것이며 통합정보 시스템을 통한 평가의 객관화를 통해 이를 승진, 성과 상여금 등 인사에 반영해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조직 문화를 구현할 예정입니다.
당진 평택항 매립지 도계 분쟁과 또 변환소 건립, 526개의 송전탑과 189km에 달하는 송전선로, 특히 신평 내한 간 연결도로의 예타 미반영 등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큰 어려움도 시민과 공직자 여러분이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봅니다.
한편 김홍장 시장은 시무식에서 2016년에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사업들은 누구 한 사람만의 노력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면서 우리 모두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갖고 함께 노력하고 열과 성을 다할 때 17만 시민이 행복한 당진을 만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가 시범 운영했던 민영콜센터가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돌입하면서 당진 시민들의 불편이 크게 해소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당진시 민원콜센터는 시정, 교통, 생활정보 등에 대한 전화 상담과 각종 민원을 응대하는 곳으로 본격 운영에 앞서 지난해 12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시범 운영을 진행해 서비스 품질을 개선하는 등 콜센터 운영 준비에 박차를 가해왔습니다. 민원 콜센터 이용 방법은 국번 없이 1522-3113으로 전화한 후 상담이 필요한 분야에 대해 상담을 요청하면 전문 상담사로부터 원스톱으로 민원 등의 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 시간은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운영됩니다. 당진시 신문인협회가 주관하는 2016년 신년교례회가 김홍장 당진시장과 이재광 당진시 의회의장, 언론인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원 웨딩홀에서 개최됐습니다. 당진시 신문인협회가 주관한 2016년 신년교례회가 지난 4일 김홍장 당진시장, 이재광 당진시 의회의장, 언론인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원 웨딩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신년교례회는 시민헌장 낭독, 공로패 및 모범 공무원 표창에 이어 최근석 회장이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김홍장 당진시장에게 전달했습니다. 또한 김홍장 당진시장과 이재광 당진시 의회의장, 김동완 국회의원의 신년사에 이어 시루떡 절단식과 다과를 준비하여 이날 모인 참석자들과 만찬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를 주최한 최근석 회장은 당진시가 삼농혁신, 주민자치 활동 등 지역 발전의 성장 기틀을 마련하는 한편 살기 좋은 당진시를 만들어가는데 모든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인근 해안가 공사장에서 작업 중이던 덤프트럭이 수중에 침수돼 운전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평택해양경비안전서는 12월 31일 오전 10시 50분쯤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도리 인근 해안가 공사장에서 작업 중이던 덤프트럭이 수중에 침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고로 트럭 운전사 59세 오모 씨가 차량과 함께 물에 빠졌고 오전 11시 34분쯤 당진소방서와 평택해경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오모 씨는 구조 직후 응급조치를 받고 당진 시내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트럭 운전자 오모 씨는 사건 당일 당진시 석문면 교도리 공사장에서 토사 매립 작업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택해경은 목격자 공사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충남 지역 단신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아산시가 지하수 자원의 수위 저하와 고갈 등을 예방하고 무분별한 지하수 개발과 이용을 방지하기 위해 2016년 3월부터 지하수 이용 부담감을 부과합니다. 시에 따르면 지하수 이용 부담감은 관련법에 따라 지하수 1톤당 85원씩 부과되며 이를 통해 확보한 재원을 지하수 관측망의 설치 운영, 지하수 방치공해 원상복구 추진과 지하수 이용 실태 조사 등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충남 보령시가 내년도 정부 예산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 4,307억 원을 확보했다고 지난 4일 밝혔습니다. 시는 국가시행사업 14건에 3,670억 원, 자체 시행사업 58건에 637억 원으로 모두 72건에 4,307억 원의 정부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보령시 개청 이후 사상 최대 규모로 역대 최대 확보했던 지난해 3,291억 원보다도 1,016억 원이 증가한 것입니다. 시는 내년도에는 사회 기반시설 분야에만 무려 1,882억 원의 국비 확보를 통한 동서와 내륙간 교통망 개발의 교두보를 마련한 만큼 명실상부 서해안 최고의 관광해양도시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서산시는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가뭄 발생 빈도 증가에 대비해 내년 봄철 영농기까지 기상 전망 및 농업용수 상황을 분석한 용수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에 따르면 현재 관내 저수지 49개소의 평균 저수율이 46%로 11월 내린 단비로 다소 상승했지만 영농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시는 국도비 보조 및 예비비 등 65억 원을 긴급 투입해 지난 7월부터 한발 대비 용수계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충남도가 1일부터 22일까지 겨울철 폭설 강풍에 취약한 건축물과 다중이용시설, 재난위험시설 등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시설에 대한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경량철골 및 PEB 철골 건축물 404곳, 노유자 시설 44곳, 집회장 44곳, 재난위험시설 25곳 등 모두 521곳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도는 시군별 자체 점검반을 편성해 우선 점검을 벌이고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시설에 대해서는 도안전관리자문단과 함께 현장 확인 점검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충남 태안군은 안전행정부 주관 공공부분 온실가스 에너지 목표관리제 추진 지침에 따른 2014년도 전국 자치단체 청사 에너지 절감 평가에서 전국 246개 자치단체 중 절감률 2위를 기록해 정부로부터 일반교부세 27억 5,200만 원을 교부받게 됐다고 지난 1일 밝혔습니다. 또한 태안군 청사에너지 관리 담당자인 김은곤 주무관도 2014년도 전국 자치단체 청사에너지 절감 평가에서 정부 포상자로 선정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전국 자치단체 청사 에너지 절감 평가는 행정자치부가 전국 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에너지 절감 목표를 지정한 후 실적을 평가, 우수한 성과를 보인 지자체 및 유공자를 발굴해내는 시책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미세먼지를 몰아낸 찬바람 때문에 갑작스러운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 당진은 영하 4도 가까이 떨어졌는데요. 낮 기온도 4도로 기온이 높게 오르진 않겠습니다. 바람이 불다 보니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지실 텐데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추위는 점차 더 매서워지겠는데요. 이렇게 주 후반부로 갈수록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자세한 기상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진 지역 아침 최저기온 영하 4도, 한낮 최고기온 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룡 지역 최저기온 영하 7도에서 최고기온 4도로 예상되겠고요. 청양 지역 영하 6도에서 4도 사이 기온 보이겠습니다. 세종은 최저기온 영하 5도, 최고기온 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은 기온으로 인해 동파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전까지 구름이 다소 많다가 오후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날이 차고 기온이 낮다 보니까 날씨가 많이 건조한데요. 불씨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고기를 잡는 어부도, 장터의 상인도, 당진 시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신평면 매산리 976번지. 꼭 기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꼭 지켜야 할 당진 땅입니다.
해나루 하나면 돼. 식탁 가득 행복해.
좋아 좋아 해나루.
잘 지내 나루 쌀에 감자 사과도 있어.
당진 당진 해나루.
우리 집 건강지킴이 행복지킴이 당진 해나루.
당신을 위한 참 좋은 먹거리.
당진 해나루.